솔직히 말해서 얘 보기 전까지는 한 칠 대 삼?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팔 대 이 정도였어. 근데 이제 나도 어그로 끌려고 육 대 사? 아 모르겠어 하면서 육 대 사? 뭐 이렇게까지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여자가, 여자가 사고 남자가 육 같기도 하고 팔십오만 힘이 너무 세. 남자가 육이고 여자가 사지 않나 이제 지금은. 예. 뭐하지? 롬나? What are you doing? <laughs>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우리 이제 자, 형들 지금부터 이제 술 한잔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이네요. 자, 롬나야. Cheers. 어, 하이네켄도 있고 창, 하이네켄, 리오, 어, 스미노프, 그 다음에 싱아.
Yeah.
아, 스미노프? Do you like 스미노프?
Yes. Yeah.
어. 가방에 혹시 뭐 들었는지 가방 구경 좀 시켜줘. 어, 가방에 뭐 뭐 있어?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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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글라스가 있네. 선글라스 있네. 선글라스 하나 있고, 아, 그 다음에 또 뭐 있는지. 음, 이건 이제 집 열쇠나. 어, do you have, do you have?
Yeah.
아, 오토바이 타고 왔구나. 오토바이 키가 있네요, 여기에. 어? Can, can I? 야, 이거 좀 보여줘도 되나? 형들, 아이디 카드가 있거든? 다 못 보여주고, 번호 같은 건 다 못 보여줘요. 이게 아이디 카드인데? 형들, 우리가 실수한 것 같은데? 어, 다른 것도 있어요, 형들. 이건 이천십사 년 거야. 두 개가 있는데?
Uh, motorbike and car.
아, 오토바이. 카. 아, 따로 있구나. 자동차 운전면허랑, 운전면허증이랑 오토바이 운전면허증이랑 따로 있구나. 우리가 좀 실수한 것 같은데. 아! Do you have bikini? Bikini picture? 일단 대회 사진, 예, 대회 나갔었던. 화장 지대로 하니까 오늘은 일 끝나고 온 거야, 형들 얘가. 자, 그다음에 마지막 비키니 사진. 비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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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니 picture, 비키니 picture 없어? 비키니 picture. 어, 있다. 절대 이, 이 라인이 안 나와, 형들. 인정? 이 라인이 아예 안 나온다고. 터지냐? 짠. 아우, 저 이거 뭐야? 어? 망고야 이게? 이게 망고라고요?
นี่
어. 십삼 분 뒤에 물어볼게. 나도, 나도 못 참겠어. 너는 외로울 때 어떻게 해?
เวลาที่เธอเหงาทำยังไง
Go to go to exercise and run running.
Exercise. Running. 아, 얘가 나한테 동영상, 비디오, you video, send, send me, send me, right? 비디오.
Yeah, yeah. You see?
아, 외로울 때면 운동을 한다라고 하네요. 음.
Series Korea.
아, 한국 드라마도 보고.
Yeah.
당신은 어느 배우를 가장 좋아하십니까?
Lady.
이민호를 좋아.
Yeah.
만약에 숙이나 이랬었으면은 진짜.
And woman Lee Da-hee.
이다희.
Lee Da-hee, Song Hye Kyo.
송혜교 이다희를 좋아해?
Yeah, yeah.
어? 여자를 좋아. 진실의 종이 울릴 때까지는 이제 약 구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슬슬 물어볼게요. 너에게 궁금한 것이 있어. 기분 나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당신은 남자를 좋아합니까? 여자를 좋아합니까?
I like man.
Man. 음. I like girl. I like woman.
Okay.
야. 당신은 집에 몇 시에 갈 겁니까?
Up to you. Up to you. I
아, up, 아, up to me. 아.
yeah.
만약 당신이 아침에 집에 간다면 나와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Good night.
아! 어, 어. 와우. 자, 사 분 남았습니다. 슬슬 이제 당신이 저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세요.
คุณจะอยู่ประเทศไทยนานแค่ไหน
태국에 오래 있을 건지. 음, I don't know.
คุณชอบไปเที่ยวที่ไหน
어디 놀러 가는 걸 좋아하세요?
어디 놀러 가는 걸 좋아하세요? 솔직하게 말하자. 총라오요. 총라오.
อืมแล้วอ่ะ
음, 예, 예.
โอเค อ่ะ เอาโอเค
아, 가, 가라오케. 가라, 아, 아! 어? 목소리가, 어, 어, 가라오케. 자, 정말 궁금한 것이 있어.
ลูกฉันสงสัยว่า
อ่ะ
아니, 그냥 바로 물어볼게요, 형들. 바로 물어볼게, 그냥. 절대 기분이 안 나빴으면 좋겠어.
หวังว่าแม่จะไม่รู้สึกเจ็บปวดนะ
โอเค
오케이? 당신은? 자, 여자라고 하면 진짜 미안하게 우리가 다 sorry sorry 하면서 사과하고, 어, 이런, 아, 뭐냐, 태국에 이런 이제 문화가 많고 하다 보니까, 어, 이래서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만약에, 만약에 걸려들었다 하면은, 아이씨, 뭐 모르겠다. 예.
당신은 아 잠깐만 뭐라 뭐라 아 당신 당신은 여자입니까?
당신은
남자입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뭐라 잠깐만 뭐라 물어봐야 되지 형들? 뭐라 물어봐야 좀 일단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뭐라 물어봐야 되지? 당신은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คุณเป็นผู้หญิงหรือ ผู้ชายคะ
Sorry, sorry, sorry. <laughs> 아, sorry, sorry. 아, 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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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อ่ะ
왜냐하면 태국에는 굉장히 많은 트랜스젠더도 있고 게이도 있고 레즈비언도 있고 예쁜 여자도 있고 그래서 그냥 물어보는 겁니다.
เพราะว่าที่ประเทศไทยมีคนข้ามเพศเยอะเลย มีมติด้วย
음, 음, 오케이. 자, 어, 오케이.
โอเค
자, 자, 오케이.
เอ่อ
자, 오케이 나왔어요. 자, 미안, 일단 미안, 일단 미안해. 일단 미안해. ขอโทษครับ ขอโทษครับ 미안, ขอโทษครับ.
I am ready boy. I am ready boy. Ready boy. Ready boy. Ready boy.
I am lady boy.
Yeah.
예. 자, 네, 뭐, 자, 어, 그러면은 오케이. 사진 물어보자. 대회, 대회 물어보자. 자, 이 사진 여러분들, 예, 이 사진 아까 보여준 거. 그러면 이게 그 사진이었나 보네, 그치? 예.
Miss Tan Transgender.
턴 트랜스젠더. 아, 미스 트랜스젠더.
Yes, Miss Tan.
아, 미스 트랜스젠더 이공이공.
Yeah.
아, 미스터 트랜스젠더? 미스터? 미스, 미스, 미스터.
Miss Tan Thailand.
미스 트랜스 Thailand.
Yes.
당신은 거기에서 우승했습니까?
No.
아, 우승 못했어? 아, 잠깐만.
But
몇 등 했습니까?
but <laughs>
<laughs> 아, 아, 떨어져 버렸어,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입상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알겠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오케이.
uh but but uh New Year I go to here.
음. 아, 내년에 이제 준비, 아, 그래서 운동을, 엑서사이즈.
Yes, fighting.
아, 그래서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노리려고, 어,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노리려고 이제 운동을 하고 있죠.
Fighting.
그쵸? 어, 너를 알게 돼서 너무 기쁘다.
ดีใจมากที่ได้รู้จัก
음, 너를 알게 돼서 너무 기쁘다.
Yes, nice to meet you too. Very happy.
어, nice to meet you. Very happy. Yeah. 앞으로도 좋은 친구로 남길 바랄게. 어, my friend. Yeah, 뭐, 어. 이게 알고 나니까 이게 참 원효대사야. 에, 이게 원효대사 해골물이야. 참, 그치? 모를 때는 되게 좋았는데 이게 알고 나니까 이게 쉽- 이 쉽지가 않네.
오, 그래, 내가 딱 그 처음 본 모습이야. 이게 바로 어? 끝.
Good.
끝. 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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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그거 하고 올게요. 어.
어.
자.
See you later. Okay.
음.
Love, love many people.
음.
Good luck นะคะ
음. <laughs> 내가 아는 트젠들은 다 착해. 여려, 애들이 마음이 여리더라. Thank, thank you so much, 진우. I like you. You very lovely 하면서 음, 하트를 이렇게 또 보내주네요. 이렇게.